돈 이야기하는 돈나들, 돈나들의 돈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언니 오늘 자기소개.
네, 안녕하세요. 선우앤선우보험의 선우미숙입니다.
안녕하세요. 파인힐 부동산의 조앤리입니다.
조이너스케어 대표 최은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좀 색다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출산율에 대한 얘기인데요. 그때 한국 출산율이 0.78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0.78이 그게 어떤 정도의 느낌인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무슨 뜻인지 언니 알아요? 0.78이?
그게 이제 뭐 합계 출산율이라 그래서 두 명이 0.78명을 낳는다는 거야.
맞아.
또 뭐 이것저것 합치면 두 명이
한 사람도 아니고 두 명이. 그게 더 놀라운 거야.
Ideal 한 거는 그럼 두 명이 두 명을 낳아야지 ideal 한 거네.
그렇지. 그게 현상 유지지.
그래.
현상 유지죠.
그게 현상 유지야. 근데 1만 돼도 반으로 주는 건데 반보다 더 주는 거지.
그럼.
심각하네.
혹시 미국은 얼마인 줄 아세요?
미국은 1.7 정도, 7, 8인가 그 정도.
1.78인가 그 정도 된다 그러지.
그러니까 그것도 굉장히 낮은 거지. 두 명이 두 명을 안 나니까 그러면은 현상 유지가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지. 줄어드는 거지 어쨌거나.
우리 때까지는 두 명을 기본으로 생각을 하고 뭐 하나 있거나 셋 있거나
그때 둘만 낳아 잘 기르자가 표어였어요, 우리 때는.
맞아.
언니 때의 표였죠.
그때도 그런 거 있었지.
그러고 나서 많이 낳자는 캠페인을 들어본 적이 있으세요?
없던 것 같아.
최근까지 없었지.
한 번도 없었어.
그런데 0.7, 뭐 0.6 얘기를 할 때까지 일어나지 않고 있다는 게 저는 믿어지질 않는 거죠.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고, 그러니까 그걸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죠.
아니 어떻게 안 심각하게 생각을 해? 정책을 세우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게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럼 미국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미국은 애 키우기가 편한가요?
편하지 않죠.
미국도 맞벌이 안 하면 살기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죠? 거의 모든 가정이 맞벌이를 한다고 봐야 돼.
아이도 힘들고 엄마도 힘들고.
그럼 애기는 어떻게 했어요?
낳자마자부터는 이제 베이비시터한테 보내긴 했는데, 그 과정에서 항상 내 커리어랑 막 애 키우는 거랑 커리어하고 막 이렇게
그렇지.
갈등 생겼고.
갈등이 해서 생겨서,
근데 커리어의 갈등만이 아니라 경제적인 갈등이 있잖아요.
그것도 그렇고,
이거 왜냐면 애를 맡기는 돈보다는 그렇지.
보다는 더 벌어야지.
그때를 생각해 보면 애를 맡기는 것보다 그렇게 수입이 많았다고는 생각이 안 돼요.
많진 않아.
그렇지만 미래가 있었지. 내가 이대로 계속해서 하면 어느 날인가는 좀 더 밝은 날이 올 거야 라는 그런 희망도 있었고.
그러니까 지금이랑 크게 다르지 않은 거네요. 지금 젊은이들이랑.
그렇지. 비슷하지.
그러면 요즘 그 맡기는 게 얼마인지를 물어봤어요. 어느 정도 하는지 아세요?
저도 물어봤는데, 미국에서 이제 영아들, 그러니까 아주 어린아이들은 주에 350불 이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러니까 에이지마다 다른데 350불이면 결코 그게 싸지 않죠.
거기다 두 명이면은 그 더블인
예.
그러니까.
거고.
그러니까 한 달에 1,000불에서 1,500불인데 두 명이면은 당연히 더블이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이제 내가 한 소리가, 아, 그럼 웬만큼 벌어가지고는 여자들이 일하는 것보단 차라리 그냥 집에서 애 보는 게 낫겠네라고
집에 있는 게 낫겠다.
경제적인 면에서는.
얘기를 했는데 그래도 맡겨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한국 같은 경우는 제가 아는 애한테 물어봤더니 임신할 계획이 있냐? 이게 인사하고 관련이 있대. 그래서 없다고 얘기를 했대, 얘가.
와.
그러니까 겁이 난 거야.
어머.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가 굉장히 팽배하대.
그럼 안 되는 거지. 그거 미국에서는 쑥감이지. 말이 안 되지.
그럼요.
한국은 아직도 여자가 직장에서 일하는 거에 있어서 그 임신하고 출산하는 거에 대한 불평등을 받는 거지.
불평등이.
젊은 친구들이 결혼도 꺼리고 결혼을 안 하니까 출산율도 낮아지는 거고. 그런데 결혼 안 하는 이유 중에 집값, 교육비, 양육비.
아, 그렇지.
아이들이 많으면 아 부자네, 딸 부자네, 아들 부자네 뭐 이랬잖아요.
부자.
어?
그렇지.
그지?
음,
근데 요새는 아이들이 부채란 말이야.
돈이야, 돈.
그게 얼마나 슬픈 얘기예요.
또 하나는 젊은이들이 언니 세상이 바뀌면서 재밌는 게 너무 많아졌대.
음.
아이 키우는 것보다
음.
어.
게임도 재밌는 게 많고 하여간에 세상에 즐길 것들이 너무 많아져서 나는 내 인생을 이렇게 즐길래 차라리.
음.
그래서 결혼도 안 하고 여행 다니면서 버는 족족이 사고 쓰고 그런 식의.
근데 그렇다 그래서 0.7까지 떨어진 데는 우리나라밖에, 그러니까 대한민국밖에 없는 거고, 경제적 효율성에 따라서 애를 낳거나 안 낳거나 되는 거죠.
대한민국밖에 없어.
내가 애를 낳은 게 경제적으로 훨씬 효율이 크다. 이러면 애를 낳을 텐데 안 그러는 거지.
어떻게 할 때 제일 사람이 행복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그 정의를 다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조사를 했더라고요. 거기 조사한 뭐 한 20개의 나라가 있으면 대부분 행복하다라는 거에 기준이 가족이래요.
음.
음,
음.
가족.
음.
음,
Only Korea. 돈이래요.
음.
웰빙. 그러니까는 경제적으로 잘 사는.
Material, 어,
음.
Material well-being.
웰빙.
그지?
어.
돈이 있어야 가족을 행복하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돈이다. 그러니까 깊이 파고들어 보면 가족이더라고요.
음. 음. 그치, 그치.
그런데
그런데 전제 조건이 돈이에요.
음.
그래서 그런 걸 사실 한국이 너무나 이게 그 급격하게 이 출산율이 내려가니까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세계적인 석학들이 막 거기에 붙어서 연구를 하고,
한국은 왜 그럴까?
경고.
음,
한국인의 대부분이 집을 사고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면 자식을 낳겠다 그런다는 거예요.
음.
근데 한국이 또 집값이 오죽 비싸요?
너무해.
그러니까 그 집을 사고 애를 낳겠다라는 게 순서가 바뀐 거잖아요.
<laughs> 너무해.
그럼 미국은 어떨 것 같으세요? 미국은. 한국은 집값이 올라가면 출산율이 떨어져요.
어, 어, 어.
미국은 반대다.
반대야.
집값이 올라가면 출산율이 올라가.
어.
희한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
미국은 늦게 나는 사람들이 많대요. 애를. 그러다 보니까 30대 되면, 그리고 이제 론을 해서 집 사는 게 되게 자유로워서 사실 결혼한 부부가 30대 초반이면 조그만 집이라도 집을 갖고 있잖아요.
아. 음, 음.
그러면 집값이 오르면 내 재산이 올랐다.
올라와. equity가 쌓였다.
음.
그래서 하나 더 날래. 이런 게 되는 거야.
음.
근데 한국은 30대 초반 중반에 집을 살 수가 없어. 너무 비싸서. 빚을 그렇게까지 낼 수가 없어. 그러니까 원하는 집이겠지.
좋은 부모를 만나지 않는 한은.
그렇지. 대신에 렌트비가 또 미국이 오르잖아요. 그러면 20대들이 애를 안 낳는데요.
렌트비가 버거운 거지.
근데 분명한 건 30대는 집값이 오르면 이게 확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 하면 돈과 출산율은 상관이
떼놓을 수가 없다.
있어.
어.
젊은 사람들한테 결혼과 출산을 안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돈, 그 경제적인 거와 함께 경쟁 사회 때문에
음. 음.
음.
내가 그렇게 학원 다니고 뭐 그 학교에서 맨날 야자하고 이렇게 행복하지 않은 세월을 보냈는데 내 자식도 그렇게 보내는 게 싫다.
음.
음.
그 의견이 되게 많아요.
근데 나는 요즘 아이들이 보면 SNS를 하잖아.
음.
SNS를 하면 할수록 애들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우울증이 심해져요.
맞아.
음흠.
우울증이 심해지는 이유는 뭐냐면 얘는 이걸 하고 있네? 거기서 다 보는 거야.
남들은 다 부자고 다 행복해.
음.
맞아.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서 다른 사람의 삶을 보면서 부러워하고 부러워하고 부러워하다가 나는 그렇지 못한 자기를 자책하는 거야, 애들이.
음.
그렇지.
음.
그래가지고 우울증에 빠지는 거야. 똑같은 거야. 그게 지금 거기서도 계속 비교를 하고 있고 당하고
어.
음.
있는 거야. 테크놀로지가 대한민국이 얼마나 좋아. <laughs> 인터넷 속도며. 근데 그걸 가장 빨리 섭렵하고 가장 빨리 하는 나라도 대한민국이야. 그러다 보니까 그 속에서 더 많이 기계화되고 문명화되는 게 대한민국 사람인 것 같아. 나는.
그럼 그것 때문에 더 피해를 보는 거네, 말하자면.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일 수도 있는 거예요.
나쁜 점도. 어.
근데 그 숫자가 적은 게 얼마나 큰 영향을 주냐 하면 2070년이 되면 대한민국의 국민 수가
3천만 명 정도 된다 그러지.
지금보다 뭐 3천 뭐 몇몇 명이 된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미국은 지금 뭐 1.7 몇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미국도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런데 미국 사람들은 걱정을 안 하고
이민을 또 많이 받잖아.
이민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근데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이민에 배타적인 나라가 또 대한민국이야.
맞아. 근데 미국도 차별 당해요. 우리 차별 당해. 그지? 그런데 그게 조금 조금 달라. 백인을 대할 때 태도와 동남아인을 대할 때 태도가 엄청 차이가 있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실 그 우리나라가 단일 민족이라는 데서 빨리 벗어나야 되잖아요. 이제 와서 우리한테 우리 다 같이 이렇게 뭐 협력해서 그 다른 나라 사람 민족이랑도 협동해서 살아야 돼. 하루아침에 바뀌기 어려워요.
그거는 힘들 것 같아.
그래서 미국은 사실은 이민자를 받아들일 때 양질의 이민자를 받아들이겠다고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교육 많이 받은 사람. 그러니까 자기네 나라 인구를 지키기 위해서 이민자를 받아들일 때 양질의 이민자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거기에서 경쟁력이 떨어지는 게 되는 거야. 지금 가기
그렇지.
왜냐하면 사람들 인식 자체가 웰컴하는 문화가 아니라 안 돼, 그건 안 돼.
싫다 그런다. 그렇지.
우린 그렇게 할 수는 없지.
그거는 근데 굉장히 뿌리가 깊을 거예요.
뿌리가 깊지.
그럼요. 그럼요. 아니 교과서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뿌리가 너무 깊어서
그리고 또 하나가 그 이제 제가 한국 그 드라마나 뭐 이렇게 쇼 볼 때 고딩 엄빠인가? 더 황당한 건 아빠는 없어. 엄마만 있어. 17살이고 18살인데 당연히 아빠가 있으니까 애를 낳잖아요.
음.
근데 책임 안 지는 아빠들이 대부분이야. 그래서 혼자 키워야 되는 거예요. 이 엄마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그러니까 학교를 중퇴할 확률이 되게 높잖아요.
음.
이게 제가 미국에 와서 제일 놀랬던 것 중에 하나가 고등학교 안에 애기들 놀이터가 있는 거예요. 그거 보셨어요?
보지는 않았지만 들었어요.
들어는 봤어.
나는 봤죠.
응, 들어는 봐서.
고등학교 안에 애기 놀이터가 있고 애기 놀이방이 있어요.
음.
그래서 애들이 만약에 고등학생인데 애기를 낳았을 때 학교를 중퇴하지 않아도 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아예 양성화를 시키는 거구나.
엄마가 공부하는 동안 애를 봐주는 거야.
음.
애를 봐줘. 애를 여기다 옆에다가 이렇게 공처럼 끼고 <laughs> 나오는 거예요.
끼고 와.
근데 엄마 혼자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부부가, 그
남자친구.
음.
학교에 부부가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게 개인적으로 걔가 얼마나 행복할지 불행할지 모르겠는데 사회적으로 인정을 한다는 거지.
모르지만, 그치. 뭐라고 손가락질 안 한다는 거지.
그리고 본인 자체도 내 애기가 생겨서 나는 귀하게 이렇게 키울 건데 so what?
어.
이러고 하는 거잖아.
근데 이제 세월이 이렇게 지나면서 보니까 그게 나쁜 건 아니라는 거죠. 언니 말대로.
음.
So what?
근데 너무,
뭐 이렇게 남의 일에 관심이 많아?
그게 지금 문제예요.
터부시하는 게 많어.
아까도
어?
터부시하는 게 많다고.
말했듯이
터부시한다고.
그러니까 남의 일에 관심이 많아.
이건 안 좋은 거라고 터부시하는 게 너무 많아.
음.
이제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게 다 맞물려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지 출산율 하나만 어떻게 되는 건 아니야.
음. 그렇겠지.
어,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바꿀 것이냐.
음.
나만이라도 바뀌자가 뭐냐 하면 차별하지 말자.
음.
옆집 애가 미혼모라 그러면 어머, 얘 너 쟤랑 놀지 마. 너 큰일 난다. 쟤 아버지 없는 애다. 막 이렇게.
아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없지.
근데 어떻게 그냥 함부로 생각하냐고.
근데 이렇게 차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만 보고 차별하는 거지.
그치?
사회적인 장치는 장치예요.
그럼,
뭔가 정책으로든 사회적인 장치가 있어서 보호해야 되고, 뭐 그거는 더 큰 분들이, 높은 분들이 하시겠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거에 있지 않나 그런 생각하면서 일단 내 마음을 바꾸자, 여기에 좀 집중하면 어떨까 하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우리 돈나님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